춘천에서 화장품을 생산하는 이 업체는 미국과 유럽에 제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수출 비중은 오 년 전보다 열 배 가까이 증가해 현재 전체 매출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 정부가 우리나라에 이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 부과 방침을 통보한 뒤 평소보다 두 배 이상 물량을 앞당겨 수출하고 있습니다. 관세가 적용되면 수익을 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사실 중소기업 입장에서 뾰족한 대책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뭐 기업의 뭐 전체 영업이익과 맞먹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 정도 관세 부담을 한다고 하는 것은 기업이 이익이 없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고요.
강원도의 올 상반기 기준 수출액은 십오억 팔천만 달러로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강원도 수출의 최대 시장으로 수출액이 이억 삼천만 달러가 넘습니다. 화장품을 비롯한 강원 수출 오 대 품목의 증가세에 힘입은 결과입니다. 문제는 상호 관세가 현실화될 경우 강원 중소수출기업의 가격 경쟁력이 전반적으로 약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물류비와 원자재 가격 부담이 큰 상황에서 관세 부담까지 더해지면 수출 업체는 물론 부품을 공급하는 다른 업체들도 연쇄적인 타격을 입게 됩니다.
미국 수입 시장에서 가격 경쟁 구도가 변화를 하게 되고 이로 인해 일부 한국산 제품 경쟁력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생산비용 절감을 통한 이제 과세 기준 가격도 최소화를 해야 할 것이고.
현장 기업들은 여러 국가로 판로를 다양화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이 시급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도균입니다.